오늘의 말씀 누가복음 21장 34절에서 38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예수께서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나가 감람원이라 하는 산에서 쉬시니 모든 백성이 그 말씀을 들으려고 이른 아침에 성전에 나아가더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로 본격적으로 3월이 시작됨과 동시에 또 학교에 다니는 아이들에게는 한 학기가 시작되는 그런 날이지요. 여러 가지 준비해야 할 것들, 필요하지만 아직 마련되지 못한 것들, 또 이게 될지 말지 아직은 불확실한 것들, 많은 것들이 우리 일상 앞에 기다리며 우리로 염려하게 하고 때로는 좌절하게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의 이 말씀처럼 이런 것들로 인하여서 우리의 마음이 둔하여지지 않도록 우리의 믿음이 어떠한지 다시 한번 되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34절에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어제 주일 설교 시간에 함께 말씀 나눴던 것처럼 설사 우리가 방탕한 삶을 살지 않고 또 술 취한 삶을 살지 않는다 하더라도 생활의 염려로 인하여서 우리의 믿음의 시선이 나의 경계를 넘어서지 않는 이상 우리의 마음이 둔하여질 수밖에 없다고 하였지요. 나 자신, 나의 문제, 내 가족, 내 직장, 내 학교, 내 경력, 우리 일상에서 마주할 수밖에 없는 수많은 생활의 염려거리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이, 우리가 예수 믿는다는 것이 이런 문제를 수월하게 해결하고 때로는 잘 해결되지 않을 때 뭔가 우리 마음이 위로받고 하는 그런 것들, 이것이 나쁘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이 여기에만 머물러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다 하는 것이 내 생활의 어떤 문제들을 해결하느냐 마느냐, 여기에만, 이 범주에만 머물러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의 마음이 둔하여질 수밖에 없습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가 주를 위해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그저 땅에 묻어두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아무런 열매도 맺지 않는 그런 신앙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를 불러주신 삶의 현장, 매일 살을 부딪히며 살아가는 가족으로부터 시작해서 우리의 이웃, 우리의 직장 동료, 학교 친구들, 오고 가고 하는 길에 마주하는 많은 영혼들, 우리가 부름받은 그 자리에서 소금과 빛의 사명을 잘 감당하느냐, 아니면 이 사명을 놓아버리고 그냥 내 문제만 그냥 초점을 맞추며 살아가느냐, 여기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깊이 생각하고 우리의 믿음의 시선이 나 자신을 넘어서서 더 확장되고 주님께로 자라가는 방향의 신앙이 되어야 합니다. 내 문제가 해결되느냐 마느냐 초점 맞추던 신앙에서 이제는 이 문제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보기를 원하시는가, 무엇을 행하기를 원하시는가 하고 내 삶의 어려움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그 어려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발견하고 그 길로 순종하는 그런 믿음으로 자라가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 오실 날을 기다리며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종된 자로서의 합당한 모습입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에야 비로소 우리는 우리 각자 자리에서 정말 깨어있지 않으면 안 되는구나 하는 것을 절실하게 느끼게 되고, 또 기도하지 않고서는 이 지금 마주하는 이 일상이 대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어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는지 알 수가 없기에 우리가 더욱더 기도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36절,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사랑하는 사도교회 식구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우리 각자를 불러주신 그 삶의 현장에서 이 어려움이 해결될까 말까 여기에 초점을 맞추던 신앙을 넘어서서 이제는 이 가운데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무엇인지 물으며 간절히 기도하고, 또한 기도한 대로 그 마음 주시는 대로 살아내기 위하여서 그 자리에서 소금과 빛의 사명을 감당하는 깨어있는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